근데 전소민 씨는 나는 자연인이다 잘 보시죠?
와, 좋아져.
남편들이 그걸 왜 보는 줄 알아요?
왜요?
굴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아, 자기가 하고 싶어서.
그치. 젊은 친구들은 모를 거야. 나도 그때 안 그랬거든. 근데 이게 한 40, 50 넘어가니까 산에 조용히 살고 싶어.
가족이 다 같이 가자고 하면 어떡하실 거예요?
아니. 가족과 함께라면 뭐하러 산에 가지? 조용히 살지. 네.
자, 한 주간의 시정정책을 살펴보고 시민들에게 보약이 될 정책을 찾아 처방하는 정책처방전. 이번 주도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오랜만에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카메라 뭐예요? 저 요거예요? 요거? 아.
간만에 이렇게 꾸준히 가다가 드디어 또 새로운
네. 네, new face가 아니죠?
대타 전문, 대타 전문.
대타 전문들이 두 명 있잖아요. 네. 문지영 그리고 또 우리 양정이 이렇게.
그렇죠. 두 분 덕택에 저희가 살아남고 있어요. 네, 오늘 저희가 그 우리 시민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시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더 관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바로 OK 생활 민원 현장 서비스의 날인데 이 명칭 제가 말씀드렸던 이 OK 생활 민원 현장 서비스의 날 요거 딱 들으시고 좀 어떤 시책인지 좀 느낌이 오나요?
무조건 나는 이거지. 오케이, 저축은행. 요거 생각나지 않아요?
왜 이래요?
그거 광고 아니에요? 여기서 해도 돼요?
돈 빌려주고 이런 거 아니야?
아우, 왜 이러세요? 알면서.
어찌됐든
<laughs> 알고 계시죠?
아니요, 이게 뭐예요? <laughs> 오케이 생활이.
아, 몰랐어?
나 몰라.
난 오케이 기동대는 아는데.
아, OK 기동대 비슷해요.
저희 엄마도 이 서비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맞아요. 꼭 있어야 되는데 뭐 두 분이 말씀을 하신 것처럼 가정에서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전자제품, 전기제품 수리 등 생활 불편 민원을 해결해주는 그런 시책이 되겠습니다. 가정에서 꼭 필요하죠.
대본에는 <laughs> 여기 보면 얼핏 들어본 것 같은데요 라고 돼 있는데 저 솔직하게 못 들어봤어요.
모르는 분들 계시구나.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또 저는 울주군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울주군에 또 이게 있어요.
저는 남구민인데, 예, 저도 혜택 받은 적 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5개 구군마다 이게 있거든요. 뭐 민원 서비스 해주는 게.
그러면 이거는 돈 안 주고 그냥 그렇게 바로 돼요?
안 주고.
그렇죠.
저희 엄마 예전에 이걸로 하수구 구멍도
민원을 위해서.
아, 진짜요?
뚫고 그랬어요. 명칭이 조금씩 구군별로 다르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 있긴 있어요. 기동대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구 같은 경우는 척척 중구 기동대, 그리고 남구는 오케이 생활민원 기동대, 동구는 해피 생활민원 기동반, 북구는 생활민원 바로 처리반, 울주군은 해뜨미 생활민원 기동대로.
저는 이제 울주군 해띠미 생활비.
저는 척척 중구 기동대.
저는 오케이 생활민원입니다.
저도 척척 중구기동대 중구라서.
이렇게 각 구군별로 수혜 대상도 다르고 서비스 종류도 전기, 전등, 수도, 배관 등등 소규모 수리로 제한이 되면서 조금씩 좀 다 다르다고 하네요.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이게 뭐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는 건가요? 이거 통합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번에 전국 최초죠. 이 울산시가 시민들의 그 편의와 이 복지 증진을 위해서 OK 생활 민원 현장 서비스의 날을 울산 전역으로 확대해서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구군별로 운영을 하다가 이제 울산광역시 차원에서 통합을 한다고 하니까 기존에 운영하던 것과는 좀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각 구군에서 운영하는 기동대는 그 집집마다 찾아가서 생활 민원을 이렇게 또 이렇게 해결을 해주고 있지만 이 뭐 아름 씨가 설명해 주신 대로 전기, 전등, 수도, 배관, 수리 한정이 좀 되어 있었어요, 사실은. 그런데 이 시에서, 울산시에서 운영하는 이 현장 서비스의 날은 주거지 인근, 공원이라든가 다세대 아파트 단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시잖아요. 그 단지 등에 찾아가서 한 곳에서 또 많은 우리 울산 시민들이 민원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 더욱더 또 편리해지지 않나 싶어요.
그러면 이게 집으로 찾아오는 게 아니라 공공장소에서 진행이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 좀 서비스도 약간씩 다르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현장 서비스의 날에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 종류들이 있는데요. 그 소규모 그 전기 제품 수리하고요. 손쉽게 움직일 수 있는 그 자전거, 그리고 장난감. 우리 아이들 갖고 놀다가 많이 이렇게
너무 괜찮다.
네네.
망가지잖아요.
예.
그것도 수리를 해주시고 또 화분, 이 분갈이라든가 봄철에 꼭 필요해요.
어려워, 어려워. 집에서 하려면.
칼갈이 등 비교적 이렇게 작은 민원까지도 이렇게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무료야, 무료. 예.
그리고 그 저는 전기 그 저번에 고장 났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어르신께서 와 진짜 선수예요. 정말 실력 좋고 원래는 막 저 어떤 그 전기공사 하시는 분 오면 여기 막 한 50만 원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잖아. 근데 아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야 휘어져 이거 3,000원이거든요. 이거 사가 끼우면 됩니다.
아, 진짜요?
이야, 대박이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고쳐라. 이래서 그 지금 설명하는 거 들어보니까 좀 규모도 좀 클 것 같아요. 이렇게 운영되는 자체가.
예, 이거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 저기 물어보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저 이렇게 들어요.
그런데요.
네.
그런데요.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이거 제 특기 이건 내 생활이에요.
매번 그래, 매번.
구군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업사이클링 체험, 목공 체험 등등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체험들과 또 치매나 금연 같은 건강 상담까지 다양한 부스가 운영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정 잘 참고하셔가지고 고칠 거 없더라도 잠깐 가족끼리 동네니까 나들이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뭐 민원의 날, 뭐 서비스의 날 이런 게 아니라 축제네.
그
그러니까
아, 페스티벌이네,
축제지.
현장에 맞아.
페스티벌.
예.
그러니까 여러 개 다 있잖아요. 건강 상담, 그리고 금연, 체험들도 있다고 하니까.
아, 저는 이 치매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치매 절대 안 걸리실 것 같아요. 정치 이야기를 강의를 해주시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한 번 보고 스친 거를 다 기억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외친 게 있죠.
예, 전선민을 국회로!
전설민을 국회로!
자, 이게 근데 언제 운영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운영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부터 시행이 되고 있고요. 이미 구군별 일정에 따라서 벌써 진행된 곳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예정된 곳도 있을 테니까요. 4월 30일이죠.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남구 신정 3동 울산 남부교회 주차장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 자막 되겠죠?
아니, 요런 게 이제 진짜 말씀대로 축제 이렇게 좀 커져가지고 가는 거야, 우리가.
그렇지.
가가지고 좀 재밌는 것도 공연도 연계해서 펼치고.
울산시에서 이런 거 하면 저한테 얘기하면 또 방송에서 또 홍보도 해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게.
저 어떻게 5만 원에 모실게요. 네.
여기서 영업을 하시는.
어쨌든 다른 구군에서는 다 진행되고 이제 딱 한 번 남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아유, 그럴 리가요.
네.
그럼 우리가 뭐 소개할 이유도 없죠. 예, 이번 OK 생활민원 현장 서비스의 날은 이제 시작이라고 합니다. 4월을 시작으로 11월까지. 예, 한여름인 7월, 8월만 제외하면 매월 한두 번씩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세한 일정은 각 구군 누리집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누리집 누리집 하지만 각 그 홈페이지 있죠. 울산광역시, 남구, 중구, 북구, 울주군 이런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솔솔찮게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진짜 많습니다. 꼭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정말 이렇게 들으니까 시민들이 이렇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서비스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민들의 편의가 더욱더 향상되고 있고 증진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번 민선 8기 들어서는 시민들이 좀 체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시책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나 뭐 전국적으로 또 떠들썩했던 트램, 울산에 또 트램 생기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뭐 신복 로터리가 이제는 신복 그 교차로로 됐잖아요.
오, 맞아요.
완전 편하잖아요.
네, 처음엔 좀 헷갈리긴 했는데 이제는 좀 적응이 되니까.
제가 그 뉴스 봤는데 그 신복 로타리 사고율이요 40%가 감소했대요.
제가 실제로 체감을 하는 게 제가 아침에 교통방송을 하거든요. 그러면 신복 그 로터리일 때는 거기서 항상 아침마다 사고가 났어요. 네, 정체 사고에. 근데 요즘에는 신복 교차로에서 사고가 났다는 얘기는 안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초등돌봄 쪽으로도 좀 좋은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영유아와 초등돌봄 아우르는 365 24시간 종일 돌봄 정책도 마련이 됐습니다. 울산이 진짜 살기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울산에서 이제 취업하시고 결혼하시고 아이들도 순풍순풍 많이 낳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OK 생활민원 현장 서비스의 날 관련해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소감 한마디
네.
좋습니다.
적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보겠습니다.
살기 좋은 울산, 울산이 자랑스럽다. 전선민을 국회로!
국회로!
야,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저는 그냥 뭐, 오케이.
그림 잘 그린다.
그림 잘 그리신다.
저는 이것이 정치다.
기동대.
나 설명 안 했는데 왜 넘어가는 거야? 설명해야 되는데.
알았어, 알았어, 설명해.
아직 덜 했다고요.
아, 빨리 해봐.
네, 우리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이런 행정들을 많이 펼쳐주시는 것 같아서 좋아요. 요거 하려고 그랬어요.
그거 하려고. 아.
요거.
좋아요.
자, 이것이 정치다.
아, 멋진 말이네.
왜냐하면 정치가 되게 복잡하고 어렵고 사람들끼리 암투가 막 이런 게 아니라 실생활의 시민들이 편한 삶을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정치니까 저는 우리 시장님 포함해서 지금 정치 잘하고 계신다.
네.
그럼요. 박수!
이런 말씀을.
이야, 박수.
좋습니다. 고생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뭐 우리 울산 원래 사랑하지만 우리 동네를 더 사랑하게 될 것 같은. 예, 우리 동네에서 이런 게 펼쳐지니까 가까운 곳에 가서 화분 분갈이도 하고, 예, 가전제품도 고치고 얼마나 좋아요. 이 모든 게 for free. 공짜니까 <laughs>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울산 시정 소식을 퀴즈로 풀어보는
퀴즈!
울산시가 2028 국제정원박람회 개최 예정지이자 세계적인 파크 골프장이 조성될 태화강역 일대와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를 연결하는 수소트램 운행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는데요. 다음 중 틀린 내용은 무엇일까요? 1번 세계 최초로 수소트램이 운영된다. 2번 운영되는 구간은 기존의 울산항선 4.6km이다. 3번 이 구간에는 정원 200명의 무가선 수소트램 3대가 투입된다. 4번 오는 2027년 말까지 공사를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아, 이거 어려운데.
<laughs> 어려운데요?
하나는 정확하게 알겠는데 세 개를 모르겠어.
하나는 알겠는데 세 개를 모른다는 건 다 모르는 거야.
하나, 둘, 셋.
짠.
어?
오.
오! 오! 선배님 혼자 달라.
답 있나요?
답이 없어요.
아, 답이 없다고?
정답은 3번입니다. 무가선 수소트램 한 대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아, 한 대가.
한 대.
다 틀렸는데 나는 왜 기분이 좋지?
자, 울산시가 광역시 최초로 영유아 및 초등 돌봄을 아우르는 365일 24시간 종일 돌봄을 실시합니다. 다음 중 틀린 내용은 무엇일까요? 1번 오는 5월부터 편안하고 안전한 돌봄을 제공한다. 2번 언제나 누구든지 돌봄이 필요한 0세부터 12세 아동이라면 이용할 수 있다. 3번 울산시립아동돌봄센터를 설립해 영유아와 초등돌봄 두 기능을 통합한다. 4번 이용료는 시간당 2,000원으로 정부의 시간 보육 단가를 기준으로 주 야간 구분 없이 적용한다.
할까요?
하나, 둘, 셋.
1, 2, 3, 1, 2, 3, 3.
오, 다 달라. 1, 2, 3.
3이야.
네, 이 중에 정답이 있고요.
5.
정답은 1번.
와!
5월부터가 아니라 7월부터 이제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 7월부터.
오늘 그 내용이
와, 나 진짜 찍기 신인 것 같아.
좋겠다, 너. 잘한다. 감이 있네.
저번 주는 내가 커피 샀고, 이번 주는 우리 은영, 아, 원성이가 사는 거야.
아, 그럼 이거 아니지. 그 자리에 송원성님 PD 사야지.
아, 그래.
<laughs>
잠깐만, 그렇게 하자. 네가 맞췄잖아, 그 자리에서. 우리 그날은 맞추는 사람이 내기로 했다고.
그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은 송 PD가 커피를 사는 걸로.
어차피, 맞네, 맞네. 미안해요. <laughs> 커피 맛있게 드십시오.
쟤 되게 얄밉다, 해.
다음 주에도 정책에 대한 가감없는 의견을 전달드릴 것을 약속 드리면서.
자, 보약이 될 정책을 찾아 처방하는 정책!
처방전!